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생 오춘봉입니다. 으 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저녁 한 밤 열한 시쯤 됐는데요. 여기는 롯데백화점도 다 있어요. 괴정동. 저쪽이 롯데백화점 보이죠? 예, 백화점 조금만 지나면 그 횟집 기가 막힌 놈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예, 곰수산. 아이고, 그냥 회 하면은 곰수산이지. 저기 롯데백화점 근처에, 예, 회 먹을 일 있으면 곰수산. 저도 어, 모임이나 이런 거 있으면 자, 종종 오는데 오늘은 영상을 한번 소개하려고. 예, 광고는 없이요. 그냥 제가 땡겨서 또 후배랑 약속이 있어서 왔습니다. 곰수산 입장에서 곰수산 맛 좀 볼게요. 출발. 입맛 야티있게 가자! 네, 이렇게 곰수산이에요. 이렇게 뭐 광어 뭐 없는 게 없죠. 고등어부터 해서 낙지, 해삼 이런 해산물도 있고요. 예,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곰수산은, 예, 본점은 대전 판암동에 있죠. 예, 거기는 여기 어머님이 하시고 여기는 자제분이, 예, 롯데백화점에서 매장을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유월 저희 처음, 어, 회식은 동생하고 이제 둘이 한 자리는 예, 곰수산에서, 예, 맛있는 회와 함께 자리해볼게요. 입장 가자! 예, 메뉴판 이렇게 보니까 뭐 활어, 해산물, 찜, 샤브, 식사, 주류, 안주, 세트 메뉴 뭐 없는 게 없네요. 저는 어쨌든 간에 알아서 맛있는 거 주세요 쓰는 게 나오는 대로 먹어보겠습니다. 하여튼 메뉴가 화려하고 종류가 많습니다. 뭐 하나 그냥 소주 먹기는 일 번이네. 근데 전 소맥을 마시기 때문에 안주는 안 가려요. 뭐 있는 그대로 한번 맛볼게요. 네, 이렇게 기본찬이 나오는데, 네, 이렇게 물티슈 하나 나오고요. 소라 껍데기. 아이고, 야채 샐러드 봐봐. 싱싱하죠? 미역국. 그리고 이거 알잖아. 그 옥수수로 그냥 버무린 거. 이렇게 기본찬이 나오고, 예, 이렇게 와사비도 듬뿍 나왔네요. 아이고, 찜이 뭐 소, 소단위가 나왔고, 야, 이게 뭔, 뭔 찜이라고 메뉴 여기 보면, 예, 메뉴에 보면 웅피찜.
웅피, 웅피집.
예, 웅피찜이라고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웅피가 우리 그 코끼리 조개 하는 걸 웅피라고 하나?
아니, 웅피라고, 예,
그냥 이건 서해에서 나는 조개. 예, 저는 웅피 조개는 처음 봐요. 근데 사이즈가 상당히 크네.
귀한 조개입니다.
이게 우리가 주먹이잖아요? 한 주먹튀김 안 해요. 그리고 이 찜판은 꼭 우리 보면 맛집 만두집 가면 항상 나오는 그 찜통을 이용했어요. 정감 있네. 자, 이 웅피라는 건데 이렇게 찜을 위에 양념이 돼 있는 건 자연적으로 이렇게 찜이 나온 것 같은데.
아니요, 저희가 이제 치즈하고 그 고추마늘 다져갖고 위에 뿌려놓은 예.
음, 음. 아, 이렇게 위에 양념이 살짝 얹었네. 아이고, 기가 막힙니다. 이거 황제 안주네. 어쨌든 요거에다가 한 잔 삐리빠라빵 할게요. 소주는 한 잔 따신 게 한 잔 털고, 자, one, two, three, 으, 삐리빠라뽕.
자, 웅피.
이거 한번 주세요.
네, 웅피를 한번 그대로. 야, 이거 뭐 소고기요 뭐요. 웅피 그냥 끝내주네. 이런 느낌 알죠? 그냥 요거 그냥 뭐, 뭐 찍을 거 없이 있는 그대로 맛을 봐야 되겠어. 짭조름 할 테니까 조개니까. 좋아, 입장. 어, 어이구.
엄청 크게 있네.
어. 와. 첫 느낌이 그거 우리 대게 먹으면 대게 안에 게장 있죠. 그런 좀 고소함이 확 오고, 쫄깃함은 아 무슨 소고기 먹는 것처럼 쫀득쫀득하게 맛있네. 순식간에 입에서 녹네요. 예, 거기에 이렇게 웅피찜. 야, 이건 뭐 돈 삼만 오천 원을 떠나서 최고급 안주네. 요거 하나에 소주 one glass 때리면 딱 맞겠어. 예, 전 통으로 먹었는데 아이고 이거 뭐 기가 막힙니다. 하여튼 여기 곰수산에서는 웅피찜 안 먹으면 이거 계절 요림 같아요. 하여튼 지금 시기가 유월 초니까 예, 추천드리고 싶은 메뉴네. 또 하여튼 나오는 거 하나씩 맛보면서 함께 하고요. 찌개 다시도 나오는데 이거 예, 돈가스하고 웬 닭이 나왔어. 치킨. 야, 때깔 봐요. 바로 튀긴 거야. 우리 옛날 통닭 그 스타일이네. 자, 웅피찜에 돈가스 치킨 어울릴까 안 어울릴까요? 아유, 말을 말어. 없어서 못 먹지 뭘 따져. 이거 바로 한번 봐야죠. 이? 아이고, 내가 짝대기가 옆에 있는데 짝대기를 한번 걸고. 어, 우리 무조건 날개지. 소주 한 잔. 야, 어지, 어지러운 물이 부족하네. 이거 마저 비운 다음에. 그리고 앞에 있는 선수는 어, 체감하실 분은 저 배를 보고 누군지 알 거고, 모르면 우리 뽕스패밀리 아니에요. 예, 참고로 기역자 들어가는 셰프예요. 기역자 들어가는 셰프. 댓글에 아시는 분은 예, 달아주시고요. 기역자 셰프. 뭐 김인지 강인지 뭐 공, 공인지 모르겠어요. 기역자 셰프. 예, 배만 보고 알 수 있다면은 챔피언이요. 진짜 오리지널 뽕스 패밀리죠. 자, 요것도 안주 하나 집었은 게 또 한 잔 털겠습니다. 예, one, two, three. 더러 일바라뽕.
더러.
그리고 이거 영상 찍고 바로 업로드 할 건데, 예, 라이브도 바로 연결할 거예요. 어, 바로 알람 와서 보신 분들은 라이브 참석할 수 있는 게 이십오 년생 오춘봉. 예, 올해 들어서 라이브 몇 번 안 했는데 유월 예, 절반을 지난 시점에서 라이브 한번 들어갑니다. 여기 곰수산에서 들어갈게요. 투하 입장.
완전 영양식이다. 바삭바삭해요. 야, 횟집에 사이드 메뉴 치킨은 아마 곰수산밖에 없을 것 같아. 누구 아이디어인지 아이디어가 좋네요. 여긴 또 젊은 친구들이 많이 오는 거리라 뭐 금액을 많이 받고 이런 것보다 같은 금액에 사이드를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신선함이 있는데 되게 신선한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예, 개인적으로 저는 치킨을 좋아하고 또 치킨 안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나? 회 간단히 시키고 찌개 하시면 소주 열 병씩 까갔어요, 애들이. 예, 한 점 더 투하 입장. 아유, 좋습니다. 계속 맛 좀 볼게요. 예, 웅피 이렇게 먹으면 국물이 남아요, 국물이. 근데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이게. 이걸 모르면 간첩이에요, 웅피 국물. 예, 이게 진짜 보약이 보약. 이거 한번 맛 좀 볼게요. 웅피 국물 투하 입장. 아, 과연 이게 조개 국물일까? 보약입니다, 보약. 한 번 더 입장. 아, 여기에 하나 버릴 게 없어요. 이런 양념 소스까지 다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네, 형님, 웅, 웅피를 파는 데가 별로 없어요.
예, 끝내주네. 음, 저는 웅피 태어나 처음 봐요. 근데 여기, 예, 대전 괴정동 롯데백화점 옆에 있는 곰수산에서는 웅피가 있다는 거. 예, 그리고 얘기한 사이 치킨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닭다리까지. 아, 이거 좋습니다. 예, 곰수산 와서 여기 배가 아주 러블리한 동생과, 예, 셰프는 셰프인데 기억 셰프예요. 하여튼 소주 한 잔 마시면서 함께 하고요. 예, 또 한 잔 먹으시고 한 잔. One, two, three, 더르 비리바라뽕. 그리고 웅피 먹방 계속 먹을게요. 이런 느낌이죠. 예, 이거 간이 여기 양념에 살짝 제스 짭조름하고 <clears throat> 물론 와사비 간장이나 예, 초장 이런 거 찍어 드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그냥 먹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좋아 입장. 반을 갈랐는데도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육수 이거 이건 보약이요. 웅피 투하 입장. 보약은 그냥 완샷이에요. 투하 입장. 아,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싹 다 클리어. 조개가 너무 싱싱하네요. 마치 느낌이 서해안 갯벌에서 이 웅피가 어디에서 어, 어떻게 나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직접 이렇게 어, 해루질에서 잡아온 걸 먹는 그런 느낌이 나요. 도심 속의 러블리 곰수산에서 웅피를 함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개 더 나온지 모르겠지만 얼른 그대로 한 잔 끝까지 가볼게요.
아, 웅피찜을 지금 일 단 다 먹고 요 두 개는 얹고 이 단, 이 단 나와요. 예, 대한민국 최고의 고급 그리고 맛있는 웅피찜. 지금 유월 요 초기 전후 아니면 예, 계절 요리라 먹, 먹지 못한다 합니다. 예, 곰수산에서 이렇게 맛나는 요리를 먹고 있는데요. 예, 이렇게 <clears throat> 배만 공개하지만 어, 아주 러블리한 배를 함께한 기역 셰프와 함께 예, 오춘봉 함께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잔 웅, 웅피에 한 잔 삐리빠라뽕 하면서 뭐야, 아유 소주 이게 벌써 한 병 다 까시오. 이거 이게 실화야 실화. 아유 소주 한 병 추가. <laughs> 자, 소주 한 병 나오면 예, 웅피와 함께 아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 조개 구이의 맛도 있지만 조개찜의 담백한 맛, 그리고 아주 고소한 맛, 아 이런 거 정말 추천 주고 싶네요. 저도 태어나 처음 먹지만 이거 일 년 삼백육십 일 나온다면 매번 먹고 싶어요. 매번. 진심입니다. 자, 막자 한잔 털고 라이브로 연결할게요. 자, 털을 삐리빠라뽕. 반대로 이거 국물부터 빨을게요. 국물 먹고 웅피 먹겠습니다. 아, 아, 조개는 일단 국물부터 쏙 빨아먹어야 돼. 그 다음에 고기도 씹어먹는 센스. 예, 조개의 맛을 아는 자 세상을 다 가지리리. 투하 입장. 조개 통으로 씹어 먹었어요. 예, 구라뻥 없잖아 우리는. 자, 오늘 곰수산에서 예, 웅피 찜을 함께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금액 대비 너무 재밌고 이 단으로 나와요. 이 단, 이 단으로. 소주 안주 일빠따, 소맥도 좋고 대한민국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대전 중부지역에 온다면 곰수산 본점은 안영아이씨 옆, 그리고 아드님이 하시는 롯데백화점 괴정동이죠. 네, 곰수산까지 추천드리고, 저도 종종 곰수산 와서 여기 많은 회와 어, 세트 메뉴 먹으면서 또 안내해 드릴게요. 쌈빵을 털어 밀어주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우린 가족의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예, 라이브로 또 연결할게요. 고맙습니다.